연말을 맞아 일본 포켓몬센터 온라인에서 추첨 판매 예정인 피카피카 박스 이천이십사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립니다. 피카피카 박스 이천이십사는 포켓몬센터 온라인을 통해서만 판매가 되며 응모 후 추첨 방식입니다. 추첨 신청일은 십일월 이십칠일 열 시부터 십이월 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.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십오일 이후에 하게 되며 당첨자 배송은 십이월 하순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피카피카 박스 이천이십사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. 구 세대 스타팅 포켓몬이 전면에 그려져 있는 전용 박스로 배송됩니다. 나와, 뜨아거, 꾸악스 푹신푹신 페이스 쿠션 삼 종 중 한 개가 무조건 포함되며 추가적으로 포켓몬센터 온라인의 상품들이 랜덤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. 피카피카 박스 이천이십사의 정가는 사천사백 엔입니다. 매년 발행하는 랜덤 박스라서 유튜브에 후기들이 많으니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주로 인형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고 카드 관련 제품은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피카피카 박스 이천이십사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올해 마지막 운을 시험하고 싶거나 포켓몬 인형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성비 있는 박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